스프런키 비네리아의 모든 것! 비네리아는 머리에 꽃을 단 덩굴머리 스타일의 초록색 스프렁키로 Phase 호러 모드에서는 충격적인 비주얼을 보여주며 매력적인 스프렁키 여성 삼 인조 중 한 명을 맡고 있죠. 자연과 아주 잘 어울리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웬다와 대적할 수 있을 만한 카리스마를 내뿜으면서도 여성스러움을 뿜뿜하는 스프런키 비네리아. 그래서 CToons이 준비했습니다. 비네리아 스페셜 영상. 이번 비네리아 스페셜 영상에서는 스프런키 모드에서 비네리아 부분만 쏙쏙 뽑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스프런키 모드별로 다른 비네리아의 모습 좋아요를 누르고 시작해볼까요? Phase 원 스프런키 오리지널 모드의 비네리아부터 살펴보죠. 비네리아는 머리에 식물을 쓰고 있고 여성입니다. 그녀의 취미는 정원 가꾸기이고 오아크스와 데이트를 즐깁니다. 한쪽으로만 솟은 뿔을 가진 초록색 캐릭터로 풀잎이 바삭거리는 듯한 마라카스 소리를 냅니다. Phase 투 오리지널의 호러 버전입니다. 머리의 잎이 전부 갈색으로 시들어 있으며 시커멓게 뚫린 입에 두 눈 안에는 식물이 안구를 뚫고 나오는 아주 독보적이고 기괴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Phase 일 점 오 모드의 비네리아입니다. 스물한 살로 여성이죠. 그녀의 몸이 돌연변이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눈 한쪽이 호러 버전에서처럼 덩굴이 뚫고 나와 튀어나와 있고 피가 흐르고 있으며 멀쩡한 눈 한쪽은 놀란 광경을 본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 위에 얹어있는 풀은 시들어 있네요. 비네리아의 변형 정도는 어떨까요? 칠십 퍼센트 정도 진행되었습니다. 진술 카드를 보면 내 꽃은 미스터 선에서 나오는 햇빛을 쬐어주어야만 해.
내 꽃은 미스터선에서 나오는 햇빛을 쬐어줘야만 해. 잠깐만, 내 몸에서 또 덩굴이 자라고 있어.
잠깐만, 내 몸에서 또 덩굴이 자라고 있어.
이제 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난 어떻게 해야 돼? Phase 쓰리 비네리아입니다. 역시 엄청난 비주얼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현재 상태는 감염입니다. 눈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것도 모자라 외계인처럼 이상한 눈 모양도 가지고 있습니다. 변한 아이콘도 공포 그 자체입니다. 공포와 아주 잘 어울리는 비네리아네요. Phase 사 비네리아입니다. 몸이 아주 길쭉합니다. 덩굴 같은 식물이 몸을 뚫고 나온 괴상한 모습이네요. 몸을 양쪽으로 빠르게 움직이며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가 뚫고 나온 듯 보이는 윗부분에는 피가 흐르고 있네요. Phase 오 비네리아입니다. 그녀의 나이는 이백이십칠 살입니다. 달팽이가 그녀를 안에서부터 먹어치우고 있다고 하네요. 그녀는 독특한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도나무 덩굴 같은 그녀는 숲의 일부가 되었거나 자연과 완전히 합쳐져 식물처럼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녀의 빛나는 녹색 눈은 어둠을 뚫고 나오는데 그 눈을 보고 있으면 최면에 걸릴 것 같습니다. 그녀의 몸은 눈알 같은 것으로 덮여있고 마치 모든 것을 꿰뚫어 볼 것만 같습니다. 비네리아는 저주를 받았을 수도 있고 고대의 어떤 힘의 영향으로 그녀의 몸이 식물처럼 변해 새로운 생명체로 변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음악 유형은 킥드럼과 카바사. 스프런키 Phase 칠 비네리아입니다. 사십오만 천구백구십구 살입니다. 그녀가 스프렁키를 죽일 때마다 몸에 눈이 하나씩 생겨난다고 합니다. 앞으로 그녀에게 얼마나 더 많은 눈이 생길까요? Alive 모드의 비네리아입니다. 비네리아는 감염된 후 거의 사망한 상태라고 합니다. 생존 모드에서는 어떨까요? 덩굴 머리 스타일은 예쁘게 완전히 복구되었고 얼굴은 눈 부분과 입 부분을 붕대로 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 부분이 아주 특이한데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오른쪽 손으로 왼쪽 손을 들고 연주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자신을 뚫고 나왔던 덩굴을 뽑아들고 흔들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패러디 박스 모드 비네리아입니다. 그녀는 스물일곱 살입니다. 그녀는 오아크스와 친한 친구 사이라고 합니다. 그녀와 정신없는 오아크스를 많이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자상하고 친절한 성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만나려면 숲으로 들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그녀의 집이 숲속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연과 잘 어울리는 비네리아입니다. 부패 모드 쓰리 비네리아입니다. 우와, 모습이 정말 특이합니다. 그녀의 얼굴 색깔인 밝은 녹색은 식물을 떠올리게 하는데 신비스럽고 자연 친화적인 캐릭터입니다. 꽃이 달린 포도나무 덩굴 모양의 헤어스타일은 부드럽고 친밀한 성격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뻥 뚫린 검은 눈과 입 모양으로 보아 무언가를 보고 굉장히 놀란 것 같습니다. 무엇이 그녀를 이렇게 놀라게 했을까요? 그녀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무언가 검은 것에 몸통이 둘둘 말려있고 위쪽으론 곤충의 다리 같은 것이 그녀를 춤추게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비네리아가 숲속을 거닐다가 거미 같은 거대한 곤충의 공격을 받아 잡혀있는 것일까요? 음악명은 전자드럼 키트. 리테이크 파이널 모드의 비네리아입니다. 아우렐리아와 비네리아입니다. 둘의 사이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 아우렐리아는 촉수로, 비네리아는 덩굴로 싸운다고 하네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아우렐리아를 응원한다면 좋아요, 비네리아를 응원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오렌과 비네리아입니다. 비네리아는 춤추길 좋아하는데 오렌의 비트에 맞춰 춤추는 걸 가장 좋아한다고 하네요. 리테이크 파이널 호러 모드의 비네리아입니다. 오렌과 비네리아입니다. 비네리아가 오렌의 찢겨진 가슴을 안타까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의 덩굴로 꼬매주려고 한다는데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케아믹스드 모드 비네리아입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오아크스를 좋아하고 있지만 숨기고 있다고 합니다. 왜 숨기는 것일까요? 부끄러움이 많은 비네리아인가 봅니다. 시험 점수는 팔십팔 점입니다. 스완 모드의 비네리아입니다. 나이는 이십칠 세로 여성입니다. 그녀는 정신이 이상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죽은 상태인 것이죠. 빨갛게 제거된 입과 눈동자, 이빨을 보면 누구와 합성되었는지 한 번에 알 수 있는데요. 누구일까요? 비네리아가 이 스프렁키를 만나 제정신이 아니게 변했다고 합니다. 정답은 비네리아와 오아크스. 꿀잠 모드의 비네리아입니다. 밤이 되면 어떤 모습이 될까요? 비네리아가 자랐습니다. 덩굴처럼 자라났네요. 비네리아는 어둠 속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인 것 같습니다. 꽃도 예쁘게 핀 것을 볼 수 있고 키도 훨씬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엄청 신이 난 모습인데요. 불면증 모드 비네리아입니다. 비네리아가 몸을 휴지로 돌돌 말고 있습니다. 너무 추워서 따뜻하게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휴지를 이용한 것일까요? 그런데 눈을 감고 있습니다. 드디어 잠든 걸까요? 잠든 건 아니고 눈을 감은 채로 연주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네요. 비네리아입니다. 비네리아만의 전용 침낭이 있었는데 누가 훔쳐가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휴지로 돌돌 몸을 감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전혀 따뜻하지 않아 잠을 못 자고 있다고 합니다. CToons에서 직업 모드로 명명했던 리조이드 비네리아입니다. 그녀의 직업은 농부입니다. 농장에서 곡식을 기르는 일을 하죠. 포도나무를 키운다고 하는데요. 정말 멋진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집도 아예 농장 근처로 옮겼다고 합니다. 농촌 생활도 아주 잘할 것 같죠? 비네리아가 재배한 과일을 먹어보고 싶은데요. 직업 호러모드 비네리아입니다. 와, 역시 비주얼이 대박입니다. 그녀에게는 무슨 끔찍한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녀가 농사일을 하다가 미스터선을 바라보았는데 갑자기 눈에서 식물이 자라났다고 합니다. 햇빛이 식물을 자라게 도와주는 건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눈에서도 자라다니요. 정말 공포 그 자체입니다. 케첩과 머스타드 모드의 비네리아입니다. 이제 옆에 버튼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눈 모양인 것 같은데 아, 비네리아였네요. 빨간 몸에 검은 머리의 비네리아. 분위기가 색다른데요. 헉, 뭐죠? 눈 하나는 위로 뜨고 있고 입안에 저거 눈동자인가요? 무섭습니다. 연주는 웅장하고 좋네요. 머스타드 비네리아도 함께 볼까요? 머스타드 비네리아는 머리에 무슨 모자를 쓰고 있어요. 저 모자는 뭐죠? 머스타드를 만드는 모자인가요? 용도가 뭔지 궁금하네요. 머스타드 인간 모드 비네리아입니다. 비네리아는 뚱한 표정으로 리듬을 맞추고 있네요. 고개를 까딱까딱하며 다른 캐릭터들과는 다르게 소극적으로 춤을 추고 있습니다. 비네리아가 들고 있는 이건 톱인 걸까요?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음악 유형은 멀티 드럼입니다. Cool as Ice 모드 비네리아입니다. 리듬에 맞추어 머리를 흔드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아이스 모드의 호러 비네리아입니다. 비네리아는 으악! 더 징그러워요. 미스터펀 컴퓨터 모드 비네리아입니다. 이번에 비네리아는 어떨지 한번 봐볼까요? 컴퓨터가 비네리아의 덩굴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습이 너무 웃긴데요? 맞습니다. 덩굴이 없으면 비네리아가 아니죠. 포인트를 아주 잘 살렸네요. 수줍게 웃고 있는 얼굴도 아주 보기 좋습니다. 미스터펀 컴퓨터 호러 모드 비네리아입니다. 비네리아는 또 어떨까요? 모니터 밖으로 덩굴이 자라나 뚫고 나왔습니다. 덩굴 끝에는 눈이 달려있고요. 기괴한 컴퓨터의 모습이네요. 블랙이 컴퓨터로 변한 스프렁키들에게 정말 끔찍한 바이러스를 심은 것 같습니다. 다들 비주얼이 엄청 공포스럽네요. 크리스마스 모드 비네리아입니다. 엥? 비네리아는 공포 버전인가요? 눈이 뚫려있고 색은 민트색으로 화사하게 바뀌었네요. 밝은 느낌이라 더 특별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모드 중 가장 마음에 드는 비네리아는 어떤 모드의 비네리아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서 잠깐! CToon 매니아에 많이 가입해주셔서 이제 스카이 캐릭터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입해주신 멤버분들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이모티콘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 CToon 멤버십에 함께해주세요. 댓글창에 스프렁키 캐릭터들이 나오는 걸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CToon 매니아에 가입하시면 스프렁키 캐릭터들이 들어간 댓글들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단 CToon 채널에서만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콜론과 콜론 사이에 스프렁키 캐릭터명을 넣으면 된답니다. 짜잔! 이모티콘 얼굴을 클릭하셔도 선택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한 달에 구백구십 원에 이용 가능하니 CToon 매니아에 가입하시고 사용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